그러니까 네, 그리고 하나 더 올릴게요. 그렇죠. 시선 여기 한번 봐보세요. 가세요. 다음 끝. Good job. 내려오셔서 물 한 잔 드시고 시작할게요. 내쉴 때 그대로 쭉 내려가요. 거기까지. 마시면서 돌아와요. 자, 이제 제 손을 살짝 조이시면서 다리 고정. 손이 내려가면서 breathing in, 후. And in, exhale, two, 후. 많이 내려갈게요. 셋. 엉덩이부터 말아서, 말아서. 그럼 아랫배 보고 있다가 가슴이 하늘 쭉 시선. 그렇죠. 다시 머리부터 말아서 뒤로 웨이브 하듯이 등 뒤로 배 집어넣고 꼬리뼈까지 말아서 내려갔다. 그럼 꼬리뼈부터 천천히 펴서 사선으로. <laughs> 거기까지는 올라오면 I'll be back 하듯이 그 터미네이터처럼 쭉 올라왔다가 네, 시선 보시고 천천히 돌아와요. 가봅시다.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쭉 미셔서 밸런스 위로 올라가세요. 두 번 더. 시선, ribcage. 그거 아니죠?
왜냐면 잡아볼게요. 괜찮으세요?
네.
이 정도 턱은 괜찮아요? 뾰족한 거?
네. 네.
확실히 이 근육이 이렇게 싹 잡히니까 확실히 기구가 근육을 깊게 잡아서 처음에는 몸살 오는 것 같은 느낌 드실 거예요. 네.
오.
완전 광나시는데요?
네. 자, 오늘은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어떻게 피부 관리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지금 세안은 다 한 상태이고 이렇게 좀 얇은 안 찢어질 것 같은 이런 솜을 따뜻한 물에 묻혀서 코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따뜻한 물로 씻으면서 모공이 열렸을 때 이 다음 걸 하시면 좋아요. 아무래도 코에 블랙헤드라든지 피지가 조금 있으면 한다고 해도 얘네가 동글동글하게 튀어나오면 보기가 좀 안 좋잖아요. <laughs> 메디필 엑스트라 슈퍼 9 플러스 2.0 모공에 있는 피지들을 좀 녹이는 성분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얘가 약간 냄새가 조금 별로예요. 진한 찌린내가 나는데 이걸 좀 감당을 하셔야 합니다. 10분 정도 기다려줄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10분이 경과가 되었고요. 얘를 떼주시고 면봉으로 살살 긁어줄게요. 자, 이렇게 세안을 마쳤으면은 아이봉으로 눈을 먼저 <laughs> 세척을 해주거든요. 안구 세정을 할 때 아이봉만큼 좋은 건 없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이 용액을 여기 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먼지들을 좀 제거를 첫 번째로 해주고, 데모덱스라는 클렌저인데 솜에다가 뿌리면은 이렇게 거품으로 나와요. 눈을 닦아주는 거예요. 점막 있는 부분들을 너무 막 가까이 하지는 않되 조금씩 이렇게 쓸어주면은 시원해지거든요. 이제 화장 되게 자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기름샘이 막히는 것 때문에 다래끼가 엄청 자주 나실 수가 있는데 주기적으로 해주면은 안 생겨요. 제가 다래끼가 진짜 자주 생기는 편이거든요. 편이었어요. 이 눈을 이렇게 뒤집어 까보면은 동그랗게 다래끼가 생길랑 말랑하는 그런 조짐이 보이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걸로 이렇게 닦아주면은 그럼 얘가 사라지더라고요. 생각보다 노랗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를 물로 한번 세척을 해주고 라페리라는 버블 스킨을 짜서 슥 발라줍니다. 저 관리할 때 발라주시는 그 제품인데 광고 아닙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피부과라든지 관리하는 데에서는 모든 사람들한테 잘 맞는 제품을 써야 되잖아요. 무난하면서 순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제품이라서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라네즈 크림 스킨 세라펩타이드 타이드 웰라쥬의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짜서 발라주고요. 제가 정말 사랑에 마다 않는 미샤 비폴렌 리뉴 앰플러인데 요거는 되게 건조하신 분들한테 쓰기 진짜 좋아요. 근데 다만 이게 병이 조금 애매해서 이 끝에까지 쓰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써야지. 나와! 제가 이걸 두 통을 더 사가지고 리뉴얼이 됐어요, 이번에 이 통이. 그래서 그 통을 이제 쓰기 전에 얘를 다 써버리려고 리치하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모델링 팩을 해줄 거예요. 모델링 팩은 메디플라워의 요 콜라겐 모식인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모델링 팩은 엄청나게 비싼 게 아니면 거기서 거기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한테 좀 맞으면 되고 가루가 좀 잘 녹고 잘 개어지는 그런 거라면 상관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올려줍니다. 좀 못생겨 보이네? 어쩔 수 없어요. 모델링 팩 할 때는 어쩔 수 없어. 파우더를 이제 1! 딱 요렇게 요만큼을 부어주고 물을 여기 0.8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섞어줍니다. 아까 전에 썼던 수분 앰플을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넣어주면은 조금 더 그래도 뭔가 수분이 좀 차는 느낌이어가지고 섞어주면은 잘 개어졌습니다. 이거 바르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거 아시죠? 이게 얇게 발라지는 데는 진짜 나중에 떼기 너무 불편해가지고 어려운 작업이지만 제가 얼굴에 좀 열이 많은 편이더라고요. 근데 그 열을 좀 낮춰주는 거는 모델링 팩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배출이 안 되기 시작하면은 약간 여드름으로 좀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안에서 여드름 생기는 그런 느낌 있죠. 그걸 좀 방지하고자 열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모델링 팩을 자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 바르는 거 너무 어려워. 얇게 올리면 <laughs> 어머, 짜잔! 20분을 딴짓을 하다 오면 됩니다. 저는 그럼 딴짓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찍은 것 중에 이게 제일 예쁘다. 자, 일단은 이 고추를 여기 반을 갈라줄게요. 그리고 부추랑 양파를 손질을 할 거예요. 소에 들어갈 거니까 조그만하게. 당근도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은 티스푼으로 2스푼 넣고 고춧가루, 깨, 설탕도 까나리 액젓. 응? 반 갈은 거에다가 안에 넣을게요. 여기다가 이게 진짜 그 짜파게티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엄마표 잔치국수랑 같이 먹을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아.